오늘 뉴요크 시장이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 구금시설에 진입을 시도하다 체포됐습니다. 노스다코타주에서 홍역 확진자가 확산하면서 200명 가까이가 긴급 격리 조치됐습니다. 국무부가 여행 금지 국가 목록에 북한과 부르키나파소를 추가하고 여행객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LA에서 AI 카메라를 활용한 버스 전용 차로 단속이 시범 운영되면서 매달 수천 대의 위반 차량이 적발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카지노에서 잭팟을 터뜨린 손님들을 대상으로 강탈극을 벌인 일당이 체포됐습니다.
Congratulations.
리차드 호프만 변호사 1250만 불 교통사고 1250만 불 보상. 사상 최고의 보상금으로 다시 한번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리차드 호프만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큰 보상금은 꿈도 못 꿨죠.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도와주시는 모습에 모두 감동받았어요. 1250만 불이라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Trusted me to win for you.
리차드 호프만 법률그룹 323-782-8600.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9일 첫 소식입니다. 중국과의 첫 관세 협상을 하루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서는 관세율 80%가 적당하다고 말했습니다. 협상 전 수싸움으로 보이지만 145%까지 끌어올린 대중국 관세를 낮출 수 있다는 의사를 구체적으로 밝힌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워싱턴에서 김정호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중국은 미국의 시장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한다며 그것이 중국에 아주 좋을 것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 대한 관세는 80%가 타당해 보인다. 그건 스콧 베센트에게 달렸다고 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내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시작되는 양국의 무역, 경제 대화의 미국 측 수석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선제적인 관세 인하 가능성을 단칼에 잘랐던 이틀 전과 비교하면 진전입니다.
Are you open to pulling back your tariffs in order to get China to the negotiating table?
No. 중국과 무한 관세 전쟁을 벌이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구체적인 수치를 직접 거론한 건 처음입니다. 대중국 관세율을 50%대로 낮추는 협상안을 트럼프 정부가 내부적으로 논의하고 있다는 미국 언론 보도에 대한 반응으로도 보입니다. 다만 몇 시간 뒤 백악관은 대통령 개인의 의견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As for the 80% number, that was a number the president threw out there. And
그러면서 중국의 양보를 거듭 압박했습니다. 대통령과 백악관의 약속된 강온 전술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they need our markets, they need our consumer base. He is not going to unilaterally bring down tariffs on China. We need to see concessions from them as well.
145%대 125%, 사실상 무역 단절 수준의 관세 대전을 멈추기 위한 양측의 첫 협상은 당사국이 아닌 중립지대에서 열립니다.
이른바 휴전 협상을 앞두고 트럼프식 거래의 기술이 또 쓰이고 있지만 먼저 싸움을 건 미국으로서도 상당한 양보를 준비할 수밖에 없다는 게 중론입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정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자 정책을 둘러싼 갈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뉴저지주 뉴어크 시장이 아이스 구금시설에서 항의 시위를 벌이다 체포됐습니다. 오늘 뉴어크시의 라스바라카 시장은 시내에 위치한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 구금시설에 진입을 시도하다 국토안보부 요원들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현장에는 민주당 소속 로버트 메넨데즈와 라모니카 맥아이버, 보니 왓슨 콜먼 하원 의원도 함께 있었으며 이들 역시 당국에 의해 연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바라카 시장이 시설에 무단 침입했고 여러 차례 퇴거 명령을 무시한 채 시위를 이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바라카 시장은 해당 수용소가 시 허가 없이 불법 운영 중이라며 내부 접근을 요구해왔습니다. 한편 맥아이버 의원은 감독 목적의 방문이었을 뿐이라며 체포 사유는 부당하다고 반발했습니다. 노스다코타주 윌리엄스 카운티에서 홍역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백신을 맞지 않은 학생 200여 명이 긴급 격리 조치됐습니다. 이들은 모두 윌리스턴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미주리 리치 초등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동일한 스쿨버스를 이용한 학생들로 확인됐습니다. 학교 측은 격리 기간 동안 온라인 수업과 학습 자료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으며 증상이 없을 경우 졸업식 참석은 허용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미국 내 홍역 확진자가 1,000명을 넘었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2000년 홍역 퇴치 선언 이후 두 번째로 많은 수치입니다. 홍역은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 10명 중 9명에게 전염될 정도로 전파력이 높고 특히 어린이에게는 폐렴이나 뇌염 같은 심각한 합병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윌리엄스 카운티의 홍역 백신 접종률은 7.1%로 집단 면역 기준인 95%에 크게 못 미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윌리스턴 시청 인근에서 무료 백신 접종 클리닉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가 여행 금지 국가를 새롭게 업데이트하고 자국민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무부는 최근 여행자 안전 권고를 발표하며 부르키나파소와 북한을 레벨 4 여행금지 국가에 새로 추가했습니다. 북한의 경우 자의적인 체포와 장기 구금, 부당한 억류 위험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는 북한과 외교 관계가 없어 자국민이 긴급 상황에 처해도 직접적인 지원이 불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부르키나파소는 테러와 범죄, 납치가 급증하고 있어 매우 위험한 상황이며 이중 국적자의 경우 미국 국적이 인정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지적됐습니다. 이번 발표로 미국의 여행금지 국가 레벨 4는 모두 21개국으로 확대됐습니다. 이란과 남수단, 시리아, 콩고 민주공화국, 아프가니스탄 등도 포함돼 있으며 미국은 이들 국가에 대한 여행 자체를 삼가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LA 지역에서 AI 카메라를 활용한 버스 전용차로 단속이 시범 운영되면서 매달 수천 건의 티켓이 발부되고 있습니다. LA 교통국에 따르면 새롭게 도입된 이 단속 프로그램은 버스 전용 차로의 불법 정차한 차량을 대상으로 역대 최고 수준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실제 시범 운영이 시작된 첫 두 달 동안에만 약 1만 건의 위반이 적발됐고 티켓 발부 건수는 기존보다 77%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LA 메트로가 버스 100대에 AI 기반 카메라를 설치한 뒤 전용차로 위반 차량의 번호판을 인식해 과태료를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초범은 $293, 재범은 최대 $406의 벌금이 부과되며 납부 지연 시 추가 수수료가 붙을 수 있습니다. 관계자들은 이 시스템을 통해 버스의 정시 운행률을 높이고 교통 혼잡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카지노에서 잭팟을 터뜨리거나 큰 돈을 딴 손님들을 노리고 고속도로에서 습격한 일당이 연방당국에 체포됐습니다. 연방검찰은 사우스게이트에 거주하는 22살 후안 곤잘레스와 21살 데렉 로페즈를 강도 혐의 등 중범죄 10건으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가명을 사용해 카지노를 돌아다니며 돈을 많이 땄거나 칩을 많이 가진 사람에게 접근해 친분을 쌓은 뒤 차량으로 미행해 고속도로에서 무장 습격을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무기를 사용해 차량 유리를 깨고 현금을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방수사국은 범행이 최소 15차례 이상 반복됐고 하루에 최대 3곳의 카지노를 돌며 총 13만 달러를 빼앗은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특히 용의자 중 한 명은 피해 여성과 함께 승리를 자축하며 하이파이브를 나누는 장면이 감시 카메라에 찍혔고 이후 해당 여성을 고속도로에서 습격해 2만 1,000달러를 강탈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두 피의자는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가 확정될 경우 최대 종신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미네소타주 이블레스에서 아파트 건물 전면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오늘 오전 11시쯤 존스 스트리트와 아담스 애비뉴 인근 에슬링 아파트에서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건물 구조물 일부가 도로 쪽으로 붕괴돼 소방당국과 구조대가 긴급 출동했습니다. 사고 주변 도로는 모두 폐쇄됐으며 주민들도 붕괴 충격에 긴급 대피한 상태입니다. 당국은 현재 붕괴 원인을 조사 중이며 구조 안정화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해당 구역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당내 경선을 통과한 대통령 후보를 지도부 손으로 직접 끌어내리는 초유의 일이 발생했습니다. 김문수, 한덕수 후보 측의 심야 단일화 협상이 결렬되자 국민의힘은 당 비상대책위원회에 모든 결정을 위임했는데요. 밤사이 비대위가 김문수 후보의 자격을 취소하고 한덕수로 바꾸기 위한 등록 절차까지 속전속결로 마무리했습니다. 이지선 기자입니다.
어젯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측과 무소속 한덕수 후보 측이 단일화 방식을 놓고 심야 막판 협상을 벌였습니다. 쟁점은 여론조사 방식이었습니다. 무소속 후보와의 단일화이니 역선택 방지 조항 없이 일반 국민 여론조사로 해야 한다는 김 후보 측과 그대로 적용해야 한다는 한 후보 측이 팽팽히 맞섰습니다. 저녁 8시 반에 시작한 1차 협상은 약 30분 만에 결렬됐고 밤 10시 반부터 재개된 2차 협상마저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최종 결렬됐습니다. 김 후보 측은 당의 모든 걸 일임하겠다던 한 후보 측이 협상장에서 말을 바꿨다며 맹비난했습니다.
뭘 일임했다는 겁니까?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만 하고 당 지도부가 김문수 후보 끌어내리고 한덕수 후보로 대체하려는 이 작업을 진행 중인데 저희들이 붕괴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를 선출하는 단일화 방법, 그 방법은 절대 동의할 수 없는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힘은 의원총회를 열고 오늘 0시를 기해 모든 단일화 결정은 당 비대위에 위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후보의 의사와 관계없이 비대위 결정에 따라 후보 재선출 절차에 돌입하겠다는 겁니다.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 등 당 지도부는 밤샘 회의 끝에 김문수 후보의 당 후보 자격을 취소하고 한덕수 후보로 새 후보를 등록할 수 있는 절차까지 속전속결로 마무리했습니다. 정당사에 유례없는 대선 후보 교체가 이루어진 겁니다.
김문수 후보 선출을 취소한다는 것이 선관위 의결이 되겠죠. 그리고 새로운 대통령 후보자 선출 절차 심의 작성을 하고.
당내에서는 선출되지 않은 비대위가 선출된 후보를 무력화하겠다는 것이 민주적 절차냐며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김문수 후보 측도 반발했습니다. 비대위의 후보 교체는 명백한 불법 행위라며 이와 관계없이 오늘 후보 등록을 강행하겠다고 밝혀 추가 진통을 예고했습니다. MBC 뉴스 이지선입니다.
혼란을 겪고 있는 보수 진영과 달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일찌감치 험지 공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수 강세가 뚜렷한 경북 지역을 찾아 빨간색, 파란색 당 색깔 보지 말고 충직하게 일할 머슴을 뽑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진보 진영에게 가장 험지로 꼽히는 경북으로 향했습니다. 시장 상점마다 또 골목마다 시민들 한 명 한 명과 최대한 접촉했습니다. 한 문구점 주인은 행운을 상징하는 네잎클로버와 함께 응원 카드를 건넸습니다.
문구점도 많이 무너져 갔던데.
힘들지만 괜찮아요. 희망이 있으니까요.
호박엿과 딸기, 사과에 말린 감까지 지역 특산품을 맛보며 지방 민심을 사로잡는 데 주력했습니다.
두 봉지 10,000원입니다.
매번 선거방송 지도에 국민의힘의 상징색 빨간색으로 뒤덮이는 곳이란 점을 의식한 듯 대통령 선거는 국민의 머슴을 뽑는 건데 색깔은 상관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색깔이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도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충직하냐, 두 번째 유능하냐 아니겠습니까?
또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강한 지역인 만큼 가짜뉴스에 속지 말고 잘 판단해달라고도 거듭 당부했습니다.
엉터리로 가르쳐준다고 거기에 넘어가지 말고 똥막대기인지 정말로 호미인지 잘 골라야 되지 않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과 보수 진영을 겨냥해서는 직접적인 비판보단 잘못된 대통령에게 책임을 물은 것도 12.3 내란을 극복한 것도 평범한 사람들의 힘이었다며 주권자 국민의 위대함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경주를 시작으로 경북 소도시들을 잇따라 찾은 이재명 후보는 오늘 경남을 방문해 지역 행보를 이어갑니다. 이재명 캠프는 파랑과 빨강 두 색을 함께 쓴 이번 선거의 벽보와 현수막도 공개했습니다. 색깔을 신경 쓰지 말아달라는 이 후보의 경북 지역 유세 메시지처럼 양 진영 색깔을 모두 사용해 통합의 의미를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
우리는 세대도 다르고
신념과 생각도 다르지만
한 가지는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곳 미국에서 함께 살아가는 한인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서로를 아끼는
따뜻한 공동체.
MJ보험은 한인들의 힘을 믿습니다.
언제나 한인사회와 함께하는 MJ보험.
메디케어는 매년 건강보험을 5점 만점으로 평가합니다. 2025년 Estiva Health는 캘리포니아에서 4점 이상 받은 우수한 건강보험 중 하나입니다. Estiva Health 가입하셔서 많은 혜택을 누리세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1888-688-8584로 전화주세요.
전국 법관 대표들이 모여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에 대한 대법원 선고로 촉발된 논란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사법 신뢰와 재판 독립 침해 우려를 논의 주제로 잡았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임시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오는 26일 오전 10시 사법연수원에서 현장 화상회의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상고심 선고를 둘러싼 논란을 다루기로 한 겁니다. 안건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전국 법관 대표회의는 대법원 판결로 촉발된 사법 신뢰와 재판 독립 침해 우려와 관련해 추후 제출되는 안건을 다루겠다고 했습니다. 앞서 법원 내부망엔 30년 동안 법관으로 일하며 보지도 듣지도 못한 초고속 진행이다. 사법부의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의심에 대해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과하고 사퇴해야 한다는 현직 판사들 실명 비판글이 잇따랐습니다. 법관 대표들이 모인 SNS 단체 대화방에서도 사법부의 신뢰 회복을 위한 방안을 논의해야 한다. 판사들이 정치적 중립과 공정성을 준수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야 하지 않겠냐는 의견이 나온 걸로 전해졌습니다. 또 정치 권력이 사법부에 지나치게 간섭한다는 의견도 나온 걸로 전해져 민주당의 조 대법원장 사퇴 압박에 대한 논의도 있을지 주목됩니다. 회의 소집은 대법원 규칙에 따라 전체 법관 대표 125명 가운데 5분의 1 이상인 26명의 찬성으로 결정됐습니다. 회의 자체가 정치적으로 악용될 수 있다는 등의 이유로 반대 의견도 상당수 나온 걸로 전해졌습니다. 전국 법관 대표회의 측은 회의 시점을 대선 일주일 전으로 잡은 데 대해서 안건 상정 등을 위한 기간과 각급 법원의 재판 업무 등을 고려한 최단시일 내에 개최 가능 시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사안의 중대성에 비춰 법관 대표들이 신중하고 깊이 있는 검토 과정을 거쳐 안건을 상정하게 될 걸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공수처에 고발한 사건은 수사 4부에 배당됐습니다. 이들은 조 대법원장이 이 후보의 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 기록을 충분히 검토하지 않고 전원합의체 회부 9일 만에 원심 판단을 뒤집었다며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
대통령실이 파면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기록물 지정 목록은 물론 무슨 자료를 보유하고 있는지조차 아직 대통령 기록관에 알리지 않고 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최재영 목사에게 받은 디올백에 대해서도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이혜선 기자입니다.
지난해 1월 대통령실은 김건희 여사가 받은 디올백이 국가에 귀속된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반환하면 횡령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대통령의 직무 수행과 관련해 받은 국가적 보존 가치가 있는 선물, 즉 대통령 기록물로 관리한다는 취지로 해석됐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은 2022년에 받은 디올백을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을 생산하는 기관, 즉 대통령실이 매년 전년도의 대통령 기록물 현황을 판단하고 통보해야 한다는 규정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기록물 여부에 대한 판단은 아직 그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금년 말까지 그 판단을 해야 되는데.
대통령 기록관은 지난달 윤석열 전 대통령의 기록물 이관을 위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지만 대통령실은 디올백은 물론 기록물 목록도 아직 전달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통령실이 무슨 자료를 갖고 있는지조차 알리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요 기록물의 이관 여부를 묻는 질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단계 단계마다 일을 정확하게 하고 있음을 설명해야 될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는 사이 검찰은 직무 관련성이 없다며 디올백을 무혐의로 결론냈습니다. 대통령실의 당초 설명과는 배치됩니다. 김 여사 측은 그러자 디올백 소유권을 포기하겠다고 했고 검찰은 공매를 통해 현금을 국고로 넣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디올백을 건넨 최재영 목사 측은 재항고와 반환 청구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디올백의 기록물 처리 여부를 묻는 MBC의 질문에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파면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기록물 지정 시한은 대통령 선거일인 6월 3일, 25일 남았습니다. MBC 뉴스 이혜선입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 관광객이 들소에 들이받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국립공원 관리청에 따르면 플로리다주 케이프 코럴 출신의 47세 남성이 들소에 지나치게 가까이 다가갔다가 뿔에 들이받쳐 공중으로 들어 올려졌습니다. 사고는 와이오밍주 옐로스톤 호숫가 인근 레이크 빌리지 지역에서 일어났으며 피해자는 다행히 경미한 부상만 입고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공원 측은 들소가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이며 사람보다 3배 이상 빠르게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최소 25야드 이상 떨어져야 하고 곰이나 늑대는 100야드 이상 떨어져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지난해에도 80대 여성 등 최소 2명이 들소에 들이받치는 사고가 발생했으며 일부 관광객은 고의로 들소를 자극했다가 법적 처벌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공원 측은 들소는 위협을 느끼면 자신을 방어하고 공원 내 가장 많은 인명사고를 유발한 동물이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콜롬비아산 감자칩 제품이 미국 수입 규정을 위반한 채 판매돼 연방정부가 공중보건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연방식품안전검사국은 돼지고기 튀김 성분인 치차론이 포함된 해당 제품이 육류 수출이 금지된 콜롬비아에서 제조돼 미국으로 불법 수입됐다고 밝혔습니다. 문제의 칩 제품은 플로리다와 뉴욕을 포함해 미국 전역 소매점과 유통업체를 통해 판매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식품안전검사국은 포장에 수입 인증 마크가 없으며 2024년 8월부터 2025년 3월 사이에 미국에 반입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제품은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지는 않지만 가정에 남아있을 수 있다며 즉시 폐기하거나 구매처에 반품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당국은 아직 건강 이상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다며 소비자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60년 역사의 대형 로펌 KMFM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KMFM 로펌 최미수 변호사. 213-427-2350.
해외 거주 중이시거나 해외에서 거주하시다 다시 미국에 재정착하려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후에 한국으로 이주하셨다가 85세 이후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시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어떤 절차와 주의사항이 있는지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디케어는 크게 Part A와 Part B로 나뉘는데, Part A는 10년 이상 세금 납부 경력이 있다면 보험료 없이 평생 자격이 유지됩니다. 따라서 해외 거주하시는 동안에도 Part A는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반면 Part B는 매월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데 2025년 기준으로 약 185달러입니다. 장기 해외 체류 중이시라면 Part B를 중단할 수 있지만 이후 다시 가입할 경우에는 가입 대기 기간이 발생하며 매 가입 기간 12개월마다 보험료의 10%가 추가되는 벌금이 부과됩니다. 예를 들어 2년간 미가입 상태였다면 보험료의 20%를 더 납부해야 합니다. 단 외국의 국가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었고 미국에서 메디케어를 사용할 수 없었던 사정이 증명되면 벌금은 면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Social Security 사무실에 출입국 기록과 함께 영문으로 번역된 외국 건강보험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해외 장기 체류 후 다시 미국에 돌아올 계획이 있다면 민간보험사에서 제공하는 Medicare Advantage 플랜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일부 플랜은 Part B 보험료를 대신 내주는 혜택이 있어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Part A와 B는 유지하고 있지만 Advantage 플랜에 가입하지 않은 상태였다면 미국 입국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편 메디칼의 경우 상황이 다릅니다. 캘리포니아 같은 주정부 프로그램은 거주 요건이 충족되어야 하기 때문에 출국 전 반드시 자격을 해지하셔야 합니다.
해외 거주 중에도 메디칼을 유지하려 할 경우 부정수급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SSI나 세금 환급과 연계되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 재정착하여 메디칼을 다시 신청하고자 한다면 입국 즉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때는 거주지 증명, 신분증, 그리고 소득 증명 서류가 필요하며 승인이 되면 신청한 달의 첫날부터 자격이 소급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해외에 거주하시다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실 계획이 있다면 의료 혜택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기 위해 지금부터라도 관련 정보를 꼼꼼히 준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디케어와 메디칼은 단순한 보험을 넘어 노년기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5월 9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